자, 이어서 이제부터 다시 구조와 외피의 결합 사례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피피티를 보면서 설명을 할게요. 어, 잠시만요. 자, 이제 결합에서는 이제 구조와 외피가 재료를 공유한다 라고 나옵니다. 재료를 공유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노출 콘크리트로 만들었을 때 또는 벽돌을 이용해서 조적식 구조로 만들었을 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디부터가 외피고 어디부터가 구조인지 우리가 구분을 따로 할 수가 없죠. 할 필요도 없고, 그죠? 이런 거를 우리가 결합되어 있는 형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스템에서는 물리적 특성이나 공간적 요구뿐만 아니라 기능과 재료를 완전히 공유하고 있다. 그래서 구조적 보호 기능의 요구 모두를 만족시킨다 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자, 사례를 또 보면서 이야기를 해볼까요? 피씨 프레임이라는 게 나와 있네요. 자, 피씨 프레임이 나와 있고, 자, 단면을 보면 A 부분은 콘크리트고요. 지금 D, D 부분은 피씨 콘크리트 기둥과 테두리 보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콘크리트로 되어 있고요. 지붕 역시도 콘크리트로 되어 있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부 다 외피를 이루는 부분이 콘크리트로 일 차화 되어 있는데 이게 구조의 역할을 같이 하고 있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고요. 다른 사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조와 외피가 하나로 통합되어 있는 형태다 라는 거고요. 어, 여기에 뭐 텐션 패브릭 구조가 하나 나왔는데 요거는 설명을 좀 하고 넘어갈까요? 여기 보이는 것처럼 A 부분이 철제 케이블이 될 거고요. 케이블이 있고요. 그 다음에 B가 어, 이제 membrane이고, 그 다음 C 부분이 기둥, 기둥 부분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기둥을 이렇게 세웠죠. 우리가 텐트 생각하면 쉬워요. 텐트. 기둥을 세우고 나서 이 기둥 상단 끝부분에, 말단 부분에 와이어죠. 철제 케이블 와이어를 연결을 해서 얘가 구조의 역할을 합니다. 구조입니다. 이렇게 막구조죠. 쭉 이제 와이어가 있고, 이 와이어들과 와이어들 사이에 우리가 흔히 뭐 천막 같은 걸 씌우듯이, 그죠? 그래서 막구조죠. 천막 씌우듯이 이렇게 씌워 놓은 거예요. 그랬을 때 이 막이, 이 막이 구조의 역할과 그 다음에 외피의 역할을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린 이거를 이제 결합된 형태다라고 부른다 라는 거죠. 이제 구조 부분은 이제 넘어가고요. 이제 구조와 기계가 어떻게 이제 결합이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구조와 기계가 연결되어 있는 것. 일단 연결되어 있는 형태라고 하는 거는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서로 독립적으로 존재하고 이게 시스템들이 작동한다 라고 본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도 그런 이야기 나옵니다. 구조와 설비가 별개의 재료로 만들어져 있으면서 별개의 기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일체화하기가 쉽지도 않고요. 잘 일체화 시키지도 않습니다. 사실 그런 이야기들이 나와 있고, 어, 모듈화 건물 같은 경우에 특히 여기 모듈화 건물, 우리가 알고 있는 modular house 같은 경우에 특히 이런 것들이 많이 나타나죠. 그래서 프레이, 그러니까 설비라든지 파이프 배관 이런 것들이 완전히 완벽하게 독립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구조와 설비는 어, 일체화가 전혀 안 되죠. 공사도 완벽하게 따로 이루어지고요. 어, 시공을 할 때 구조를 생각해서 설비를 할 필요도 없고 설비를 생각해서 구조를 할 필요도 없는 그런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는 게 이제 modular와 관련된 부분이 될 거고요. 보면 구조가 밖에, 밖에 이렇게 둘러싸고 있더라도 그런 상관없이 내부에 완벽하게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거죠. 이게 독립돼 있다 안 됐다를 우리가 쉽게 구별하려면 이것만 알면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보라고 하는 게 존재하면, 보라고 하는 게 이렇게 있으면 바닥판이 이렇게 지붕이 됐건 바닥판이 있건 위에 있겠죠. 그때 이 보를, 보를 우리가 설비들이 관통해야 되느냐 아니면 이 밑에 독립적으로 이렇게 존재할 수 있느냐, 이것만 우리가 확인해 보면 쉬워요. 그래서 슬라브나 보랑 상관없이 설비들이 독립적으로 있고 그 밑에 지붕, 그러니까 천장이 이렇게 있다, 실링을 했다. 그러면 구조가, 보가 이 설비랑 아무런 연관관계가 없죠. 그러면 연결되어 있다라고 보는 거고, 경우에 따라서 이게 콘크리트 보가 아니라 우리가 트러스라던가 아니면 철골 구조로 했을 때는 이 사이에 구멍을 이렇게 뚫거나 빈 공간으로 설비들이 이렇게 지나갑니다. 그랬을 때는 우리가 그거를 이제 어느 정도 관련이 있다고 보는 거죠. 그죠? 여기서는 그런 게 없이 독립적으로, 독립적으로 존재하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연결되어 있다. 얘가 여기에 지지대만 하나 이렇게 연결해주면 이게 밑으로 뚝 떨어지지만 않게 이렇게 딱 여기다가 와이어 같은 걸로 고정만 시켜주면 되겠죠. 철물로 고정만 시키면 되겠죠. 이렇게 돼 있으면 연결되어 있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 구조는 그대로 있고요. 여기에 설비 덕트라든가 이런 게 그냥 여기에 이렇게 붙어 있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죠? 볼트 너트 같은 걸로 고정만 시켜주면 쉽겠죠. 그죠? 자, 이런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 다 비슷합니다. 연결되어 있는 것들은 그림을 보면 대부분 다 비슷합니다. 구조랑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자, 이제 얽힘, 얽힘하고만 구별이 되면 되겠죠. 자, 보면은 기계 하부 시스템은 관통하거나 묻히거나 또는 구조 안으로 들어가는 형태가 나오면 얽혀 있다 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트러스들이 이렇게 있죠. 여기 트러스입니다. 여기 트러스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이 트러스 사이를 이렇게 통과했죠. 설비가 통과했죠. 이러면 얽혀 있다. 그죠? 이렇게 트러스가 있고 트러스 사이에 지나가고 있죠. 그죠? 이렇게 되면 얽혀 있다. 구분하는 게 뭐 생각보다 쉽죠. 그죠? 이렇게 트러스가 있는 사이에 지나가고 있죠. 지나가고 있죠. 그죠? 스페이스 프레임 같은 경우에도 이 사이에 빈 공간이 이렇게 있으니까 이 사이로 설비들이 막 지나가겠죠. 그죠? 얽혀 있는 관계다 라고 보는 겁니다. 여기 보이는 것처럼. 자, 얽혀 있는 사례들은 쉽고요. 대부분 얽혀 있다라고 보는 게 쉽습니다. 구조와 이제 인테리어인데, 어, 구조와 인테리어는 사실은 약간 좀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게 사실이긴 하지만 좀 세부적으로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볼게요. 보면 뭐 물리적으로 평형을 이룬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긴 한데 사례를 한번 볼까요? 일단 접촉하고 있는 거. 자, 여기 보면 어떻게 접촉이 되어 있나요? 음, 이중 커튼월이라고 하는 게 만들어져 있다라고 나오고요. greenhouse로 만들어졌다라고 나오고, 보면 구조 프레임과 메탈 데크 바닥과 얽힘 관계를 갖는다. 배기 그릴은 이제 여기랑 얽힘 관계가 있다. 어, 그 말은 다시 볼까요? 지금 보이는 여기 이중 커튼월이니까 바깥쪽에 있는 커튼월이 하나 있고 내부에 커튼월이 하나 더 있네요. 그래서 하나 두 개 사이에 요 사이로 요 사이로 시스템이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에어 배기 그릴이라고 하는 게 지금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프레임이 이렇게 쪼개져 있는데 아까 그림이 있었나?
요 그림, 요, 요 그림이 여기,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라서 요 사이에 공간이 이렇게 존재하고 요 사이로 이제 설비들이 지나가는 건데, 어, 지금 인테리어적인 측면에서는 지금 얘가, 얘가 약간 인테리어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걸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엄밀히 말하면 이게 접촉이 맞나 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여기서는 특별히 좀 구분을 하기 위해서 약간 사례를 가져온 거다 보니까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접촉하고 있다. 인테리어적인 요소를 포함해서 구조가 만들어져 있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네요. 사실 선생님은 선뜻 납득이 잘 안되지만 일단 사례는 그렇게 나와 있네요. 넘어가고 다른 부분에서 보면 지금 요 부분을 포함하는 것 같습니다. 요 부분, 요 부분이 구조와 인테리어를 같이 겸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한번 볼까요? 지금 바닥 부분하고 바닥 부분, 인테리어 바닥 부분하고 그 다음에 구조 부분하고 같이 얽혀 있다라는 것 같습니다. 그죠? 볼까요? 지금 확인할 부분이 H, 그 다음 G 한번 볼까요? H가 어디 있죠? 바닥 마감, 그 다음 G, 외주부 열원, 바깥쪽에, 바깥쪽에 태양광에 의해서 열원이 이렇게 들어온다는 이야기인 것 같고, 그 다음 B, B가 철제 프레임, 이게 철제 프레임이고요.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서 접촉이다 라고 말하기는 사실 좀 애매한 부분이 있긴 한데, 이 바닥이라고 하는 부분이, 그죠? 구조랑 이 바닥이 인테리어의 역할을 노출이 되어 있는 거겠죠. 인테리어 역할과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이 구조체인 것 같은데 이 구조체랑 이게 접촉되어 있다. 이 부분이 접촉되어 있다. 이렇게 설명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인테리어 하부 시스템에서는 나사나 볼트, 못, 고리, 접착제로 구조에 연결시킨 거는 우리가 연결로 본다. 앞에 접촉에서는 이렇게 만나는 요걸 이야기하는 거라고 하면, 뒤에 부분에서는 그죠? 연결시켰다. 아까 얘기했던 요 부분이 되겠죠. 이거 앞에 나왔던 사례입니다. 요 부분이 구조랑은 좀 독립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볼트 너트로 결합시켰다. 이러면 연결이다.
독립적으로 있으니까 연결이다. 여기서는 어느 정도 바닥이랑 구조가 만나고 있다. 그래서 접촉이다. 이렇게 구분을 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인테리어, 이 내부 공간으로 봤을 때 구조의 역할을 하는 이 트러스 부분, 그죠? 또는 기둥 부분과 바닥, 천장, 마감이 연결되어 있다. 완벽하게 이건 독립적으로 이루어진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여기서는 이건, 이건 외피고요. 이 부분 지금 얘가 구조가 될 거고 얘가 구조일 거고요. 그 다음 F drywall이 있고 그 다음 바닥이 따로 없죠. 그죠? 이건 뭡니까? 이건 노출 콘크리트 슬라브가 있는데 독립돼 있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인테리어적인 거랑 완벽하게 독립이 되어 있죠. 따로따로 별개로. 그래서 연결이다. 이제 결합되어 있는 거를 보면 반대로 이번에는 완벽하게 독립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게 공유하고 있다. 앞에 계속 나오는 노출 콘크리트 같은 개념이 여기서는 결합이라고 보는 거죠. 사례를 보면 지금 이 부분을 표현을 하고 있는데 보면 이게 외피가, 아, 이게 지붕이면서 구조가 되겠죠. 구조 부분이랑 구조 부분이랑 이 내부 인테리어 노출되어 있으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거 있죠. 그러니까 노출되어 있는 지붕 마감과 구조가 노출되어 있어서 얘가 인테리어 역할을 겸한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결합이라고 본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네요. 역시 얘가 구조인데, 구조인데 노출되어 있어서 내부에서 바라봤을 때 이 구조의 역할을 하는 지붕이 보이죠? 벽도 보이고. 그래서 얘는 이제 결합이다. 그러니까 내장재가 따로 없는 거죠. 내장재가 따로 없이 구조재 자체가 내장재가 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결합된 형태로 본다 라는 이야기죠. 얘도 마찬가지겠죠. 얘도 이 부분이 노출이 되어 있어서 마감의 역할과 인테리어의 역할을 동시에 겸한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이런 부분도 구조의 역할을 하는 지붕이 있고 이 부분이 내부에서 봤을 때 노출이 되어 있다. 그죠? 그래서 결합되어 있는 형태로 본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기계 부분, 외피와 기계 부분.
일단 연결되어 있는 거는 독립적으로 작동하는 것들이죠. 얽혀 있는 경우에는 어느 정도 연관관계가 있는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고, 그 다음 외피와 인테리어고, 그 다음에 외피와 인테리어가 분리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연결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결합되어 있는 경우. 이 뒤에 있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한 번씩 읽어보시면 돼요. 계속 이런 부분들이 계속 나와요. 기계 인테리어, 그 다음에 뭐 다른 부분들이 반복해서 나오는데, 읽어보면 알겠지만 완벽하게 독립되어 있거나 아니면 일체화되어 있는 경우가 아니면 대부분 어느 정도는 연관관계가 있고, 대부분의 최근에 지어지는 건물들은 얽힘 관계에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얽힘 관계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빌딩 시스템에서 설비나 구조나 이런 인테리어적인 것들이 연관관계가 굉장히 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또 우리가 중요하게 다루고 공부가 좀 필요한 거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액세스 플로어 같은 경우에는 설명을 했었죠. 이 액세스 플로어가 지금 밑에 이, 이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야. 액세스 플로어. 그리고 여기에서는 보면 커튼월이랑 이 부분이 커튼월이 되겠죠. 비내력벽, 비내력벽과 그 다음에 액세스 플로어가 어떻게 연결이 되느냐 이 얘기를 하는 건데, 그죠? 이게 좀 적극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완벽하게 분리되는 경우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외피랑 그 다음에 인테리어나 이런 설비들은 독립되어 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죠. 독립, 일반적으로 독립되어 있다고 보는 게 좀 맞을 것 같아요. 포스트 텐션 사례들이 많이 있는데 보면은 이게 독립되어 있다 아니다 이런 것들 찾아보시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구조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밖에 외장 재료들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 어느 정도는 결합되어 있는 형태가 되겠죠. 완벽하게 결합은 아니지만 연결되어 있는 형태로 보는 것 같고요. 그죠? 연결되어 있고, 그 다음에 설비 같은 경우에는 구조랑 연결되어 있는 형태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바닥도 마찬가지. 그죠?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지는 않고 어느 정도 결합되어 있는 형태로 봅니다. 플라잉 폼도 마찬가지고요. 플랫 플레이트 마찬가지입니다. Precast frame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앞에 설명했던 개념들이 좀 더 보충돼 가지고 나와 있어요. 자, 넘어갈까요? 통합 사례들이니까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통합 사례를 보고, 이 그림을 보고 완벽하게 아, 이게 뭐 독립돼 있다, 분리되어 있다, 결합되어 있다 라고 하는 걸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기보다는 어, 우리가 이야기하는 이 네 가지 시스템들이 건축물 사례에서 어떤 경우에는 기계랑 인테리어가 연관관계가 좀 더 크고, 어떤 경우에는 구조랑 외피가 연관관계가 더 크고, 어떤 경우에는 구조랑 외피가 연결이 될 수도 있고 분리가 될 수도 있고, 뭐 이런 사례들에 대해서 그림을 보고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요 정도의 능력이 있으면 쉬워요. 그리고 그 구조를 보고 나중에 이런 것들을 유추할 수 있으면 반대로 설계할 때도 이런 설계, 이런 구조를 만들었을 때는 우리가 외피에 신경 써야 된다, 또는 설비에 신경 써야 된다 라고 하는 거를 인지할 수 있는 정도의 그런 감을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으면, 사실은 이 사례를 보고 그런 것들을 키울 수 있으면 여기서는 어느 정도 만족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바닥 목재와 지붕 트러스에 관련된 것들이 나와 있고요. 그림만 보고 사실 파악하기는 어려워요. 구체적으로 좀 더 디테일을 좀 봐야 이해가 되는 거긴 해요. 여러 가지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건 막구조 아까 봤던 그림들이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쭉 살펴봤어요. 그래서 잠깐 피피티를 다시 한번 띄워볼까요? 네. 자, 앞으로 쭉 돌아가 볼게요. 우리가 맨 앞에서부터 우리가 이 네 가지라고, 네 가지의 주요 시스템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을 하면서 여러 가지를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외피, 구조, 기계, 인테리어들이 어떻게 서로 연관관계를 맺고 있느냐라는 걸 우리가 이야기를 하면서 어떻게 이제 통합시킬 것인가가 사실은 중요하죠. 통합을 어떻게 시킬 거냐, 분리를 시킬 거냐, 접촉을 시킬 거냐, 아니면 결합을 시킬 거냐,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데, 결국에는 거의 대부분은 연결되어 있는 형태로 가는 게 제일 많고, 그 다음에 부분적으로는 결합되어 있는 형태들이 나와 있다. 분리, 완벽한 분리는 사실 없다 라고 보는 거죠. 최근에 만들어지는 것들은 거의 대부분이 얽힘 정도의 수준으로 우리가 만들어져 있다 라고 보는 게 어떻게 보면 정확한 표현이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여기는 오 단계를 한번 다시 읽어보면, 자, 분리 같은 경우에는 물리적으로 서로 떨어져 있지만 여전히 기능적으로는 조합되어 있고, 전통적인 건물에서는 외피와 인테리어 시스템은 분리되어 있다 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는 하나의 건물 안에서 외피랑 인테리어는 결합되어 있거나 분리되어 있고, 또 다른 부분에서는 결합되어 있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들어가 있는 건물들이 대부분이라는 거죠.
모든 여기 나오는 이 네 가지 시스템이라고 하는 게 완벽하게 전부 다가 결합되어 있는 형태는 사실 없다고 보는 거고요. 그렇다 보니까 어떤 경우에는 두 가지 시스템들이 결합되어 있고 어떤 경우에는 세 가지 시스템이 결합되어 있고 이런 사례들이 주를 이루게 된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게 우리가 그림을 보고 그림을 보고 그 사례를 봤을 때 얼마나 연결성이, 연관관계가 얼마나 있냐, 통합 정도가 얼만큼 되어 있느냐를 완벽하게 파악하는 데 초점을 둔다기보다는 아, 이, 이거는 접촉이 되어 있다, 연결이 되어 있다 라고 하는 걸 확실히 파악한다기보다는 아, 이거는 좀 신경 써야 되는구나, 이거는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겠다, 이거는 계획할 때 고려가 필요하구나 라고 하는 정도를 여러분들이 인지할 수 있으면 사실 지금 이 통합의 오 단계를 설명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이해했다라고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걸 전문적으로 완전히 확실하게 이 경우에는 접촉, 이 경우에는 연결, 이 경우에는 얽힘 이런 거를 딱 나눠가지고 분리해서 우리들이 판단하기에는 사실상 어렵고 실제로 지어진 건물을 보고도 그거를 딱 나누기는 만만치 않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걸 완벽하게 나누는 데 초점을 둔다기보다는 어떠한 경우에 시스템 각각의 네 개의 시스템들이 관계가 더 깊다. 어떤 사례에서는 인테리어랑 구조가 연관관계가 더 깊다. 어떤 경우에는 설비와 구조의 관계가 더 중요하다 라고 하는 것을 판단하는 걸로 그거를 구분할 수 있는 정도에서 우리가 이거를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고 선생님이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건물 시스템 통합의 다이어그램화에서는 어, 지금 이야기한 것처럼 구조나 외피, 기계, 그 다음 인테리어 이렇게 해가지고 네 가지를 설명을 하면서 이 네 가지들이 어, 각각의 독립적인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기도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 두 개가 결합이 되기도 하고 두 개가 좀 더 영향을 주고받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두 개가, 어떤 경우에는 세 개가, 또 어떤 경우에는 네 개가 밀접한 연관성을 가진다, 갖는다 라고 하는 거를 파악하는 정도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 나오는 여러 가지 사례들이 있는데 이 사례들은 그냥 여러분들이 쭉 한 번씩 훑어보면서 봤으면 좋겠어요. 이 디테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어, 또 다른 데서 이런 걸 보고 이해하기가 뭐 사실 그렇게 많이 없을 거예요. 이런 경우가 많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고 어, 기본적인 시공, 건물이 이루어지는 시공 이미지죠. 이걸 보고 어느 부분이 설비고 어느 부분이 구조고 어느 부분이 외피인데 어떤 경우에 이런 것들이 좀 더 연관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 디테일이 어떤 식으로 만들어져 있는지 요 정도를 이해하는 걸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정도만 파악해도 사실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더 바랄 건 없을 것 같아요. 요 정도만 이해할 수 있으면. 자, 여기까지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쭉 한번 살펴봤고요. 이게 우리가 지금 삼십 분짜리 동영상 세 개에 나눠 가지고 설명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요 사례를 선생님이 전부 다 이야기하고 전부 다 읽어주진 않았지만 한 번씩 쭉 읽어보면 어, 선생님이 중요하게 이야기하는 부분들이 있었죠. 어떻게 구분하는 게 일반적이다 라고 하는 걸 이야기해 줬는데 그 내용을 여러분들이 감을 잡을 수 있을 정도가 되면 괜찮을 것 같고, 여러분들이 뭐 사실 제일 관심 있는 건 역시 시험이잖아, 그죠? 시험 문제로 봤을 때도 선생님이 설마 이 그림을 보고 이 그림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시스템 네 가지를 가지고 설명해라, 이런 시험 문제는 절대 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는 뭐 <laughs> 사실 걱정할 필요도 없고, 여러분들이 개념적으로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되는 시스템의 특성들 있죠. 그런 거 위주로 공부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어, 여기 안에 있는 이 챕터에서도 그렇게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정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슬라이드만 놓고 보면 한 백삼십 페이지 정도 되는 슬라이드인데, 이 슬라이드를 여러분들이 전부 다 이게 뭐 달달달 외운다거나 머릿속에 다 집어넣는 건 사실 불가능하기도 하고 그렇게 할 필요도 없고, 그죠? 그래서 이 챕터에서는 그 네 가지 시스템이 어떻게, 어떤 경우에는 결합으로 본다, 어떤 경우에는 뭐 분리된 걸로 본다, 이 정도로 구분할 수 있는 정도. 분리는 뭐냐, 그 다음에 결합은 뭐냐, 이 정도까지 어, 이해할 수 있으면 어, 적당할 걸로 보고요. 그 정도 선에서 여러분들이 어, 수업 내용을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